우리 동탄의 브레이브전 전용기 의원이
네.
어.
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습니다.
어.
오늘의 제보, 선거운동 첫날 벌써 포기했거나 꿈에서 선거운동 중인 듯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자, 지금 이제 그 지쳐 나가 떨어진 선거 운동원들이
아.
네.
그늘이 가득 들어있는 벤치에서 들어 누워서.
네. 자, 그리고 실제로 자세히 보면 두 분 중에 한 분 저 옆에 보면은 멀리 계신 분은 판넬에 김문수 판넬을 옆에 깔고 주무세요.
음. 네.
일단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선거운동원들은 법적으로 하루 일당을 받으십니다.
그렇죠.
아, 그렇죠.
예, 일당을 받으시는데 쉬시는 건 당연하다고 봅니다.
예. 음. 음, 음, 음.
노동자니까. 그러나 저렇게 대놓고 쉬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예요, 여러분. 이거 진짜 불가능한 얘기야. 이거를 용기가 저거 올렸다고 저 사람들도 국민이네 마네 막 사람들 몰려와서 댓글 달고 그러는데 여러분 당연히 국민이 지금 외국인 있습니까? 이 국민이 맞는데 보이는데 안 잔다니까. 캠프의 기강회의가 맞아. 캠프 운동원도 밥 먹어야죠.
어, 어.
밥 먹고 쉬어야 됩니다. 하지만 보는 데서 자는 거 아니라니까.
그렇지.
그건 야 우리 캠프원도 그렇게 안 했다.
야, 오창석 캠프도 안 한 거를 김문수 캠프가 첫날 첫 방에 해냅니다.
네. 네.
야.
첫날에 후보 판넬을 옆에 깔고 자는 이건 없는 일이라니까. 우리 캠프에서도 없었던 일이 일국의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.
아니 판넬도 옆으로 뉘어놓으면 어떡해. <laughs> 하늘에서 세워는 놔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. 예. 그리고 저렇게 글 쓴 게 어떻게 저 선거운동은 비하야.
어.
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하고 앉아있네. 자, 애초에 낮에 벤치에서 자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답답한 게 선거운동원 분들이 단순히 노동자가 아니에요.
정신머리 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예.
단순히 그냥 오늘 하루 와가지고 일당 받고 떼우고 가는 사람들이 아니고
예.
음.
어찌됐든 이 캠프와 함께 선거를 하는 사람들이에요.
네.
그렇습니다.
어찌됐든지 간에 그 사람들한테 뭔가 어떤 사명감이라든지 애정이라든지 이런 걸 투여하고 그 사람들이 열심히 뛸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선거 캠프가 해야 될 일이야.
그렇지. 음. 그럼.
맞습니다.
원래 그거 하라고 조직책들이 다 있고 그거 지휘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그걸 아무 지휘가 안 되니까 그냥 개판이 돼가지고 아이고 뭐 누가 보지도 않는데 뭐 그냥 가서 좀 자야 되겠다.
아.
그냥 벤치에 가서 누워 자는 거야.
네.
아니 쉬더라도 어디 들어가서 쉬든지.
네.
아니 그냥 캠프 사무실 있잖아요.
아, 있어요.
지역 사무실.
있어요.
가서 쉬면 되잖아요. 거기서 도시락도 먹고 뭐 음료수도 마시고 하면 되잖아.
네. 네.
아니면 차라도 차량 있잖아. 차량 가서 좀 쉬든지.
네.